오늘 또 그대의 최고의 날입니다. 임은미 선교사 묵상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팔월 삼십일일 목요일 최고의 날. 기도하는 사람이 하나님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 신명기 사 장. 어제 내가 묵상을 좀 무겁게 썼는가? 몇 분으로부터 위로의 글이 왔다. 그 중에 한 명은 이곳의 선교사인데 나를 선교사님이나 목사님이라고 부르지 않고 선배님이라고 부르는 선교사가 있다. 아래와 같은 글을 보내왔다. 선배님, 예수님은 죄인인 우리에게 참 소망을 주시고 이 힘든 세상을 잘 살아가도록 말씀으로 가르치시며 위로하시고 사랑해 주십니다. 그래서 예수님 때문에 살아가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지요. 정말 그렇습니다. 저에게 역시 그렇게 하시고 계십니다. 선배님이 오늘은 예수님이 저에게 하신 것처럼 오늘 저에게 그렇게 다가오셨습니다. 말씀해 주셨습니다. 세상에 수많은 사람들이 주님을 잘 몰라 그토록 헤매이고 힘겹게 살아가는데 선배님은 그런 자들에게 작은 예수로 이 땅의 사람들에게 사랑을 베푸시고 말씀과 위로로 살아갈 힘을 주십니다. 정말 그렇게 하십니다. 주님이 임은미를 보시고 참 기뻐하실 것 같습니다. 예수님조차도 힘겨우시면서 사람들을 위해 죽으신 것처럼 선배님도 그렇게 하시고 계시기에 제가 오늘 참지 못하고 성령에 이끌려 몇 자 보내드립니다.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기억하며 기도하겠습니다. 내 멘티 중에 하나는 이런 글을 보내왔다. 멘토님이 실망감으로 마음이 내려가 있다는 고백은 지금까지 제가 들어보지 못한 것 같은데 마음이 많이 힘드신가 봅니다. 뭐라고 위로해드려야 하는지. 사람이란 다 은혜는 모래에 새기고 원수는 바위에 새긴다고 하니 그 말이 맞는 듯 합니다. 저는 잘 못하지만 주님이 멘토님 마음을 위로하여 주시기를, 그리고 저나 멘토님이나 하나님께 이런 실망 드리지 않고 살다가 주님 만나 뵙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께 실망을 드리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일까? 내 멘티의 글을 읽으면서 생각해 보게 되었다. 나는 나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들은 God loves me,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친히 허락하시는 일이라고 믿는다. 내가 사람에 대한 실망과 혼돈과 서글픔이 일어나는 것을 하나님이 허락하셨다면 그 이유는 아주 간단하다는 것이 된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인데 이런 일들이 어떻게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결론으로 이어질 수 있을까? 그것은 내가 풀어야 하는 숙제가 아닌가 한다. 이 숙제를 풀어가면서 나는 과연 하나님 한 분만으로 충분히 만족하는가에 대한 질문을 다시 해보게 되어서 감사하다고 하겠다. 표준 새 번역 신명기 사 장 칠 절. 주 우리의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우리 가까이에 계시는 분이시다. 이와 같은 하나님을 모신 위대한 민족이 어디에 또 있겠는, 있겠느냐? What other nation is so great as to have their gods near them the way the Lord our God is near us whenever we pray to him? 오늘은 성경 번역을 표준 새 번역으로 옮겨 보았다. 영어로 된 성경 구절을 가장 한국말로서는 근사치로 번역해 놓은 것 같아서 그렇게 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우리 가까이 계신 분이라는 것이다. 우리가 기도를 하지 않을 때는 하나님이 내 가까이 있다는 것을 잘 모를 수 있지만 우리가 기도를 하면 우리에게 가까이 있는 하나님을 만나게 된다는 것이다. 주님, 오늘 또 최고의 날입니다. 저는 가끔 성경에 왜 모세도 아론도 그들이 울었다 라는 표현이 기록되어 있지 않았을까 궁금할 때가 있답니다. 지금도 그 답은 찾지 못했는데 아론 같은 경우는 아론의 아들들이 아론 보는 바로 앞에서 하나님의 벌을 받아 죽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그 상황에서 울었다라는 그의 감정에 대한 기록이 없습니다. 아론과 모세보다 먼저 누나인 미리암이 죽었습니다. 누나의 죽음 앞에서 아론도 모세도 울었다는 기록이 없습니다. 모세의 형인 아론이 죽었습니다. 백성들이 슬퍼서 곡을 한 내용은 나와 있지만 모세가 얼마나 슬퍼서 울었는지 그런 것에 대한 기록 역시 없습니다. 아론은 모세 가장 가까이에서 모세를 도와주었던 동역자였는데 말이죠. 리더들은 울지 않아야 하기 때문일까요? 그렇지 않을 것입니다. 사람으로 하나님이 창조하셨는데 웃고 울고 화를 내고 서글프고 서러운 감정들이 없을 리는 없지요. 그러나 성경에는 기록하지 않은 이유가 무엇일까? 가끔 생각해 보는 부분인데 모든 것을 완전히 아시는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 이유가 있겠거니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리더가 해야 하는 일 중 우선순위를 가리라고 한다면 기도하는 자리가 아닐까 합니다. 오늘 묵상 구절에서 명확히 말씀해 주십니다. 기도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가까이 해주신다고 말이죠. 리더는 그 누구보다도 하나님과 가까운 자리에 있어야 하니 그 누구보다 기도를 쉬지 않는 자리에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이렇게 기도문을 적어가다 보니 얼마 전 내 아들 킴이 나에게 해준 말이 생각난다. 아들 킴은 나를 운전해 주기 때문에 나에 대한 근황을 아주 잘 안다고 하겠다. 나는 차 안에서 찬양을 늘 듣는 편인데 그때 듣고 있던 찬양의 가사가 너 기도를 멈추지 말아라.
주 너의 하나님 모든 것을 아시니, 이런 가사였었다. 그래서 킴이 한국말을 모르니 그 가사를 번역해서 알려주었다. 기도를 멈추지 말아라 라고 듣고 있는 찬양의 가사를 번역해 주니 킴이 대뜸 이렇게 말한다. 엄마 안 그래도 지금 운전하면서 계속 기도하고 있었어요. 그러기에 어머 그래? 무슨 기도를 하고 있었니? 그랬더니 킴이 하는 말이 엄마 마음이 많이 낭망되어서 하는 사역들을 그만두고 싶다는 생각이 들지 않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었어요. 라고 답한다. 그래서 고맙다고 했다. 음, 그런데 나는 힘든 일들을 지난 삼십삼 년간 전임 사역을 하면서 이런 모양 저런 모양 이런 크기 저런 크기로 겪기는 했지만 사역을 멈춰야겠다라는 생각을 해본 기억은 거의 없는 것 같다. 나의 부족함과 나의 죄악으로 인해 아, 하나, 나 하나님의 종으로 너무 부족하구나, 그만두어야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은 꽤 해보았다. 그러나 아직까지도 주님의 은혜로 주님의 손에 붙들려서 사역을 계속하고 있다. 내가 정년 퇴직이 이제 육 년인가 남았는데 나는 퇴직하고도 계속 선교지에 남아있을 계획이고, 그리고 내가 죽는 날까지 사역을 할 계획이다. 주님의 일에 정년 퇴직이 굳이 있을 필요는 없다고 생각한다. 큰 교회를 담임하는 목회자라면 차세대를 위해서 퇴직을 일찍 하는 것도 은혜가 되겠지만 선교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한다. 흐흐흐. 그러니 우리 아들 킴이 걱정하는 일은 일어나지 않을 것이라고 나는 생각한다. 흐흐. 이것도 지나가리라. 지난 시간들, 많은 힘든 시간들이 어김없이 지나갔듯이 이 시간 역시 지나갈 것을 나는 알고 있다. 기도를 요즘 열심히 안 해서 흐흐흐 이런 일이 생겼을 수도 있으니 기도의 자리를 잘 지키도록 해야겠다. 주님 감사합니다. 기도하는 자리가 하나님 가장 가까운 자리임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가 기도가 요즘 느슨해져서리 흐흐흐. 새벽 기도 시간 좀 다시 챙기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우리 주님 저를 보시면서 하루 종일 기쁘시면 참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출석 부르고 있습니다. 대답하셔야죠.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오늘 또 하나님이 그대를 사랑하는 내 딸아, 사랑하는 내 아들아 이렇게 불러주시고 있으십니다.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God is good all the time. All the time God is good. 하나님은 선하시다. 항상 선하시다. 항상 선하시다. 하나님은 선하시다. 우리 하나님은 선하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우리는 믿어야 한다는 것. 그 믿음이 하나님을 기쁘게 한다는 것 잊지 않았으면 참 좋겠습니다. 요즘 제가 이 사역에서 사람들의 관계, 사람들을 트러스트, 그러니까 신뢰하는 이러한 부분에 없지 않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음, 이거 한꺼번에 다 해결될 수 있는 길, 어, 일이 아니고 제가 차근차근 기도하면서 정리하면서 어, 그렇게 해결을 해야 되는 일인데요. 저는 이 사람들의 신뢰라는 것은 얻어야 되는 것, 그러니까 벌어야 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사람을 사랑하는 것은 무조건 사랑해야 되는 것이 맞습니다. 누구라도, 누구라도 우리는 사랑을 해야만 하지만, 그러나 사람을 신뢰하는 부분은 좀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신뢰는 어, 영어 표현으로 earn, E A R N, earn, 얻어야 한다, 벌어야 한다, 아, 이러한 뜻이 있죠. 그러니까 신뢰는 어, 얻어지기까지 우리가 노력하는 부분이 있어야 되고, 그리고 증명되어지는 부분도 있어야 되고, 또한 삶의 옆에 분들에게 좋은 평판을 얻는 열매도 있어야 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우리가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신뢰를 받을 수 있도록, 또한 우리도 하나님으로부터 믿음이 가는 종이구나, 그러한 인정을 받으려면 무엇보다도 하나님께 가까이 나가는 것이 너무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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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그런데 오늘 묵상 말씀에는 하나님께 가까이 나가는 길이 바로 기도하는 것이라고 했으니, 사랑하는 그대여, 오늘 어제보다 조금 더 기도하는 거 어떨까요? 어제보다 조금 더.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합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축복합니다. 오늘 또 그대의 최고의 날입니다.